자, 육 번 문제고. 자, 보자. 자, 이 방정식을 풀었더니, 자, 실근이 있는데 양의 실근이야. 음, 두 개. 그러면 교점이 영보다 큰 쪽에서 몇 개? 두 개 생겨야 되고. 근데 그 두 개의 어떤 실근, 그 두 개의 교점이 모두 얼마? 사분의 삼 파이보다 뭐야 돼? 커야 돼. 알겠지? 도, 조건이 두 가지 알겠지? 두 개가 교점이자 해가 생기는데 양의 실근 영보다 큰 교점 되고, 자, 사분의 삼 파이보다 커야 돼. 알겠지? 그럼 방정식이 뭐 실근, 자, 해는 무조건 교점으로 갖고 갈 거니까, 자, 이거 넘기는데 우리 보통 계수만 놔두고 넘겨주는 게 조금 많이 편합니다. 그래서 이거 나눠주면 얼마? 자, sin x 기준 잡아줄게. cosine x 이거 나눠버리면 이렇게 식 써줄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얘들아? 이엑스분의 일의 역수 쓰면 이렇게 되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 기준 바꾸자. 왼쪽에 어떤 함수? 예. 자, 이거는 바로바로 보일 거야. 자, 이 그래프 하나 잘 그려주고 y는 a라는 걸 잘 그어서 이 a의 어떤 선의 위치에 따라서 조건이 달라질 거니까, 자, 이제 우리는 그치, 왼쪽에 미지수가 없잖아. 하자가 없는 이 함수만 잘 그려내면 되겠다. 그치? 자, 그래프를 그리는 행위는 무조건 극대 극소에서 출발이 되니까 미분이나 잘하고 갈까? 자, 미분하면 곱미분. 자, 됐고. 자, 자, 앞에 거는 그대로 써주고, 자, 뒷미분하면 마이너스 들어오고 이렇게 딱 붙을 거야. 그지? 자, 지수 한번 묶어줄까? 자, y prime은 이에 빼기 x 묶어주면, 자, 이거에서 얘를 빼니까 코사인에서 코사인은 빼지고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마이너스 이에 얼마? sin x 이렇게 붙으니까 좀 예쁘게 정리하면 y prime은 마이너스 이에 이 이렇게 딱 될 거잖니. 그치? 자, prime은 수투에서부터 그래프를 반드시 필요로 하니까, 자, 얘는 언제나 양수니까 없다 생각해도 하자가 없어요. 알겠지? 그럼 마이너스 이의 코사인이니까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되겠어? sin x를 마이너스 두 배로 뒤집어라 이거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해갖고 그래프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안 맞아? 괜찮나요? 이게 y prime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럼 부호 반전이 벌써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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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되니까 어렵지 않게 판단도 바로바로 될 겁니다. 자, 사인 주기는 이 파이야. 여기가 파이야. 몇 파이? 삼 파이. 자, 규칙은 삼, 세 번만 할게, 쌤이. 삼, 세 번 알겠지? 그럼 여기가 극소, 극대, 극소. 물론 사 파이는 다시 극대가 되겠지. 자, 계산할게. 자, 파이, 컴마, 어디다 대입해, 어디다가, 자, 원래 함수의 값이 극대, 극소 여기다 대입해야지. 자, 파이 넣으면 없어집니다. 파이 넣으면은 이거 되고, 자, 이 파이 넣자. 여기 이 파이. 이 파이 넣으면 얘는 영, 얘는 일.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삼 파이를 넣어 보면은 아마 부호가 교대되면서 지수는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이렇게 쭉쭉쭉 나올 겁니다. 알겠지? 자, 원래 함수의 값을 찍, 찍으러 가자. 자, 원래 함수 이제 그림 그릴게. 자, 이 노란색으로 밑줄 친 얘를 그릴게. 자, 이제 영부터 대입하자. 어차피 양의 실근 영 쪽, 요쪽만 보는 거니까. 자, 영 대입하면은 영, 얘는 일, 얘는 영 넣으면 일이니까 영은 얼마? 아이고, 깜짝이야. 얘에서 출발하겠지. 그리고 얼마? 그렇지. 일 지나고, 자, 파이에서는 대충 이쯤을 지날, <coughs> 지날 거고, 이 파이는 얼마? 여기를 지날 겁니다. 얘가 더 작을 거야, 아마 값이. 삼 파이는 어때? 얘보다 부호는 음수가 되면서 얘보다 작은 거듭 제곱이지, 그치? 요렇게 돼야 안 돼. 어, 너무 좀 극단적인가? 요렇게 되니까, 그치? 그래프의 형태가 일에서 출발하고 요렇게, 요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폭이 좀 이렇게 좁아지는 그래프가 딱딱딱 나올 거야, 알겠지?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그으러 가자. 어, 근데 우리 요거 포인트 안 찾았다. 사분의 삼 파이 한번 찾아보러 가야지. 예. 사분의 삼 파이 여기다 넣어볼래? 이런 건 어딘가 지나는 점일 거라서 예상해 본데, 자, 사분의 삼 파이 한번 넣어보자. 자, 이거 집어넣으면 사인 사분의 삼 파이, 코사인 사분의 삼 파이 아마 이거 영 될 겁니다. 계산해 보면은. 그래서 이거 너네한테 맡길게, 계산을. 그래서 즉 여기가 얼마다? 여기가 우연찮게 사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 알겠지? 그럼 교점은 어디서부터? 얘의 위치보다 큰 쪽이라서 이쪽에서 교점이 몇 개 생겨야 돼? 결국 두 개가 생겨야 돼. 알겠지? 그럼 A를 어디다 그을래? A 어디다 그을래? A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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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습니까? 여기서 맞습니까? 여기 위치 맞나요? 사분의 삼 파이보다는 커야 돼, 교점이. 그 양의 실근이니까 몇 개 만나야 돼? 두 개. 여기서는 추가 교점 생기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알겠지? 괜찮네? 아, 그러면 이 좌표가 자, 파이 컴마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에 이거고, 이 좌표가 삼 파이 컴마 마이너스 이에 요거 되니까 이 A라, A라는 선의 위치는 몇과 몇 사이? 마이너스 얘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얼마? 마이너스 이에 얘보다는 뭐 해야 돼? 작아야 되겠지, 그치? 요게 P, 요게 Q가 될 거니까 그들 곱하면 답이 얼마입니까?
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얼마? P 곱하기 Q는 이에 얼마? 마이너스 사 파이 맞습니까? 요게 정답이 딱 되겠지. 이건 쉽지? 어, 이거 할만할 거야. 좋아.